어, 고생했어. 먼 길 오느라. 많이 길어졌고요. 무게도 이 킬로그램가 넘는 것 같습니다.
덕이 너는 여기 살아야 돼. 너 미덕이가 안 받아주더라. 너도 엄마한테 관심도 없고 미덕이도 너에 관심이 없더만. 응? 덕삼이 자만만 서로 호응하고 그러더만. 어쩔 수 없어. 미덕이가 살만하니까 이제 새끼를 보고 있어요. 어제까지 방치하더니만 저거 봐요. 간곡하지 않아요. 야, 너는 니네 엄마가 너 여기서 살으래 이놈아. 미덕이가 덕이를 그렇게 간절하지 않아요. 처음에 덕이가 손 탈 때도 미덕이는 덕이를 데려가 줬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었을 것, 바람이었던 것 같아요. 영상 보면. 이것을 건드라? 네?
이름이 덕이에요. 덕이.
음, 덕이요.
한번 꺼내보실까요?
음,
덕이
너무 순한데.
엄청 순해요, 이거. 자, 우리 덕이 얼굴 보여주세요.
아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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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 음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음, 음.
자, 덕이 얼굴 한번 볼까?
몇 개월 됐다고?
얘가 지금 한 사 개월 넘은 것 같아.
많이 됐네. 음,
자, 우리 덕이. 어, 고생했어. 먼 길 오느라. 자, 아버지 한번 만져보세요.
뭐, 약해 보이지도 않구만.
살이 많이 쪘어요, 지금.
음,
연이 얼굴이 보이는 것 같아.
음.
아버지 품에
<laughs> 숨는데. 그것도 숨어도 앙탈 안 버리고.
좀 낯설어서 조금 긴장한 것 같아요.
음.
보여주세요.
음, 순애가 잘 키우겠다.
여보세요.
음. 조용하네. 음. 됐다. 뭐, 바로 떨고 그런 것도 없네.
떨지도 않아요.
음. 이제, 이제, 둘러본다, 이제, 이제. 응.
튀어, 튀어나갈 것 같은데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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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아이, 지켜라.
아유, 세상에.
음.
아우, 귀여워.
음.
애기네.
한번 만져보세요, 어머니도.
무서워할까봐.
음.
놀래면 어떡하냐. 아유,
됐다, 이제 안심하네.
음. 아이, 아이.
순하다. 음. 음. 건강하게 잘 커라. 친하게 지내자. 건강하고.
동생 부모님도 동물을 좋아하셔가지고 고양이랑 고양이도 좋아하세요.
음. 음.
그래서 아마 문제없이 잘 키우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
세 마리 나왔다고?
예, 세 마리 중에 얘가 둘째인데, 둘째였는데 가장 이제 못 먹어서 약해졌어요.
음. 음. 약했나? 음.
지금은 잘 먹고 통통하게 살 올라가지고 안 아플 거예요.
음. 그럼 거의 한 이 개월 산에서 키우고 내려왔다. 잉?
그쵸. 이 개월 조금 넘게 안 데려오다가 좀 비 크게 내리고 나서 데려왔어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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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안 되겠다 싶었는지.
뭔가 상황이 안 좋은 모양이다. 자,
굴러 들어왔네?
자, 여기 있어.
현관문이야?
자, 도망간다, 이 자식. 이리 와.
이 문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.
어.
나가버리니까
음. 현관문 열면 튀어나가겠다.
얘가 사람을 그렇게 잘 따르진 않아요.
음.
좀 피하더라고요.
음, 친해져야지. 처음 봤는데 다 낯설지 뭐. 덕이야, 덕이야, 이리 와. 밥 먹자. 물이라도 좀 타먹을까? 아이고, 어떡해. 아, 화장실도 가고 싶을 것 같아.
아, 아.
에이.
응. 어땠어?
좀 긴장됐는지 제 품에서 <laughs> 예,
긴장되지, 당연히.
숨어있네요. 별초보니랑 있을 때는 사람 안 붙여주더니 이제 낯선 곳 오니까 저한테 앵기고 있어요.
의지할 때라고는.
음, 덕이 덕이 덕이. 우리 덕이 긴장했어.
아이고, 딱해라.
코가 완전히 빨간색이다 이제.
얘는 됐어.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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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
괜찮아, 괜찮아.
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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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
자, 덕이가 빈혈이 이제 다 나았는지 발바닥도 완전히 빨갛고
아, 빈혈이었어?
코도 완전 핑크색이 됐어요.
아이고, 다행이네.
이제 건강을 되찾은 것 같습니다. 자, 덕이
이런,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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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나이스하다. 어, 착하다. <laughs>
많이 컸네. 잘 키워주세요.
걱정하지 마세요. <laughs>
아, 이놈 구석에 숨어가지고 다 닿지가 않네. 덕이가? 어, 으르렁거려 이거. 좀 진정되게 놔둬야 될 것 같아요.
어. 덕이야, 덕이야, 어, 쭈쭈쭈쭈. 덕이야, 먹자, 먹자. 덕이야. 자, 먹어, 먹어. 자, 먹자.
어이구, 잘 먹네. 덕이야, 맛있어?
얼굴 예쁘죠?
응, 너무 이쁘다.
아이고, 형아 좋지? 응? 형아하고 잘 지내?
고양이 어때?
엄청 수, 순해요.
귀엽지?
네.
근데 책임지고 잘 키워야 돼.
네.
친한 동생인데요. 고양이도 좋아하고 햄스터랑 달팽이도 키워보고 되게 동물을 좋아해요. 책임감도 있고 제 믿을만 해서 이 동생에게 입양 보내게 됐습니다. 동생이 덕이 중성화랑 예방접종도 다 제대로 하겠다고 약속했고 제가 확인할 예정입니다. 잘 키워줘.
네.
좋은 체조. 닭가슴살을 삶았는데요. 이건 저도 먹고 우리 덕일이도 먹고 같이 먹겠습니다. 닭육수인데요. 항상 이 맛이 궁금했는데 제가 끓여본 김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오, 백숙 맛이 나는데요. 백숙 국물하고 거의 비슷한 맛이네요. 잘 먹네.
아마 미덕이가 뱃속에서부터 닭고기를 먹어가지고 그래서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. 거의 많이 길어졌고요. 무게도 이 킬로그램가 넘는 것 같습니다. 크기는 이 정도 커졌어요. 이가 간지러운가 봐요. 배도 빵빵해가지고 지금 잘 먹고 배가 빵빵합니다. 우와, 배가 빵빵합니다.